조상이 돕는 꿈은 로또 1등 당첨을 통해서 또 지인을 통해서 숨겨준 음덕을 통해서 크게 횡재를 하거나 입신 출세를 암시하게 되는데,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성남 분당 보은철학원장 역술가 보은도사입니다. 오늘은 돌아가신 조상을 만나게 되거나 조상이 돕는 징조를 나타내는 조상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또 1등 당첨자들이 꾼 꿈 중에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것이 조상꿈이라고 하는데요. 로또 1등 당첨자 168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결과 로또 당첨 전에 꿈을 꾸었다는 응답자 중 30%가 조상꿈을 꾸었고 19%는 돼지 등 동물의 꿈, 그리고 11%는 대통령을 만나는 그러한 꿈을 꾸었다라고 합니다. 이처럼 돌아가신 부모님이나 조상꿈이 횡재나 재물운이 열리는 가장 강력한 꿈에 해당이 되는데요. 여러분들은 실제 조상꿈을 꾸고 좋은 일이 생긴 경험들이 있나요? 저는 조상꿈을 꾸면 좋은 일보다는 아슬아슬한 순간을 무사히 잘 넘기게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이런 꿈은 교통사고나 구설 시비 등에 조심하라는 꿈이구나 싶어 그날은 상당히 조심하곤 합니다만 그냥 넘어가지는 않고 꿈에서 조상이 보여준 일이 현실에서 나타나 끔찍한 일이 생길 뻔했는데 무사히 잘 피하게 되는 경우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이럴 때는 뭐라고 그러나요? 액땜을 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곤 하지요. 오늘 조상이 미리 알려주는 아주 중요한 꿈 해몽에 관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 또 본 영상에 앞서 미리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조상꿈은 표정을 잘 살펴야 합니다. 조상이나 돌아가신 부모님이 꿈에 나타나신 얼굴이나 표정이 밝고 어두움에 따라서 길흉이 달리 해석이 되는데요. 즉 밝은 표정에 웃는 얼굴이나 좋은 모습으로 다정스럽게 나타나는 꿈은 좋은 일이 있을 것을 예지해 주지만 어두운 표정, 근심스러운 표정, 검은 빛 얼굴은 뭔가 안 좋은 일이 일어날 것을 일러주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조상 꿈은 표정을 잘 살펴보면 그 꿈이 길몽인지 흉몽인지를 쉽게 판단할 수 있게 됩니다. 또 돈뭉치를 주는 조상 꿈을 꾸어보신 분들이 있나요? 돌아가신 아버지가 돈다발을 쥐어주는 꿈, 혹은 돌아가신 아버지로부터 하얀 보따리를 받는 꿈, 돌아가신 어머니가 고생한다라고 하면서 위로의 말을 해주는 꿈, 또 돌아가신 시어머니가 꽃다발을 한아름 안겨주는 꿈, 돌아가신 어머니가 자신의 이름을 애타게 부르면서 찾는 꿈, 또 돌아가신 부모님이 복권을 손에 쥐어주는 꿈, 어떤 분들은 복권 번호를 알려준 그러한 꿈을 꾸었다라고 해요. 이러한 꿈들은 재물운의 발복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죽은 조상을 다시 장사 치르는 그러한 꿈들도 꾸게 되는데요. 이미 돌아가신 조상이 꿈속에서 또 돌아가셨다. 이러한 꿈은 자신이 하는 어떠한 일에 성취를 할 수 있는 것을 조상이 미리 알려주는 꿈에 해당이 됩니다. 따라가서 돌아가신 조상을 다시 장사 치르는 꿈은 과거에 한번 성취했던 일이 최근에 더 잘 풀려서 다시 성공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예시하는 꿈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조상에게 음식을 대접하거나 반대로 조상에게 음식을 받게 되는 꿈은요, 원하는 것을 순조롭게 얻게 되고 가정이나 직장에서 편안하다라는 것을 암시하는 꿈입니다. 조상이 가축이나 잘 차린 사람들과 함께 들어오는 꿈은요, 집안에 애경사가 생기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새 사람이 들어오게 돼요. 그런데 아주 귀한 며느리가 들어오거나 또 어떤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정말로 나를 잘 도울 수 있는 유능한 직원 등을 얻게 되고, 때로는 출세와 관련되어서 운이 크게 발복이 되는 꿈으로 해석이 됩니다. 조상과 함께 소가 보이는 꿈을 꾸어본 적 있나요? 이 소는 애부터 조상을 뜻한다라고 하지요. 이런 경우는 큰 인물이 날 수 있음을 미리 예지해주는 해몽 꿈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또 조상에게 제사를 지내고 있는 꿈은요, 윗사람이나 권력을 가진 사람에게 내가 일을 부탁을 하게 돼. 근데 그것이 희한하게 이루어지게 돼. 이러한 꿈을 암시해 주는 겁니다. 조상의 묘에 성묘하는 꿈, 이거 굉장히 귀한 꿈입니다. 복받을 꿈이죠. 주변 사람들이 나를 도와서 하는 일이 순조롭게 풀린다라는 것을 암시해주는 그런 꿈에 해당이 됩니다. 조상이 집으로 가축을 몰고 오는 꿈은 그거는 대단한 것이죠. 소 한 마리 두 마리가 더 생긴다, 말이 생긴다 그러면 재산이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꿈들은 가문에 정말로 좋은 사람들이 들어오거나 예상치 못한 재물이 계속 늘어나고 있다라는 것을 암시하는 꿈입니다. 이 제삿날 전이나 그 이후에 조상이 나타나는 꿈을 꾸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대부분 제사 지내기 전에 많이 꾸게 되는데, 이 제삿날 조상이 나타나는 꿈을 꾸게 되면요, 일가 친척들이 모두 한자리에 모여서 정성껏 제사를 지내 조상이 굉장히 흡족해 하신다는 그런 꿈으로서 조상이 그 제사 음식을 잘 흡양한다는 의미이며, 이후로 조상의 음덕으로 집안이 잘 풀리게 됨을 암시하는 꿈입니다. 조상이 주는 물건을 받는 꿈을 꾸게 되면은요, 굉장히 좋은 꿈입니다.
횡재를 하거나 생각지 않던 돈이 들어오는 꿈이거든요. 또 조상이 자신을 사랑하는 태도로 인자하게 이렇게 보이는 그러한 꿈은요, 은인, 협조자에게 큰 도움을 받거나 조언을 듣는 꿈이며, 조상이 방법을 알려주는 그러한 꿈이 있어요. 조상이 자신에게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구체적으로 요령을 가르쳐주는 꿈을 꾸게 되면, 이러한 경우는 조상이 알려준 대로만 따라서 하면은 일이 술술 잘 풀리게 되어 결국은 성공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조상의 묘를 잘 살피는 꿈은요, 평소에 자신을 도와주고 가깝게 지내던 사람이나 전혀 예상치 못하는 지인 등을 만나게 돼서 도움을 받게 되는 암시해주는 꿈입니다. 새로운 일을 할 때마다 조상이 나타나는 꿈이 있어요. 집안과 관련되거나 그 일에 관계되는 협조자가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꿈이고요. 조상이 음식을 드시는 꿈이나 조상과 음식을 함께 먹는 꿈을 꾸기도 하는데요. 하는 일이 번창하고 물질적, 정신적으로 만족을 얻게 된다는 것을 암시하는 꿈이고요. 조상이 대문 안으로 들어오는 꿈은 하는 일마다 성공을 거두어 기울었던 가세가 크게 일어나게 된다는 그러한 꿈으로서 승승장구함을 의미하게 됩니다. 또 조상이 어떠한 예언이나 명령을 하는 꿈은요, 자신의 소신대로 뜻을 굽히지 않고 이를 계속 추진하라는 뜻으로 조상이 돕겠다는 의미를 암시하는 꿈이 됩니다. 조상에게 큰 절을 올리는 꿈은요, 부모로부터 유산을 상속받거나 타인에게 부탁한 일이 잘 풀려서 성공에 이르게 만든다라는 꿈의 암시입니다. 마지막으로 조상에게 제사를 지내는 꿈이 있는데요. 이 제사를 지내는 꿈은 계획했던 일이 소망대로 성취되고 큰 이득과 명예 등 발전, 번성을 누리게 되는 꿈이며, 제물을 성대하게 많이 차릴수록 그 성과와 결실이 더욱 상승하여 올라가게 되는 그러한 꿈이 되겠습니다. 오늘 조상에 대한 꿈에 관련된 이야기 중에서 주로 좋은 꿈에 대한 이야기들을 나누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 그러한 좋은 꿈들 좀 많이 꾸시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꼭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을 준비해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